일단 저장을 하고 가자. 아니 아니야, 활 꺼내지 마. 야, 활 꺼내지 마. 활 꺼내지 마. 활 꺼내지 말라고 임마. 아니, 칼 꺼냈으면 끝까지 남자답게 칼을 어 쓰란 말이야. 왜 활을 갑자기 들어? 아, 저 이상한 놈이네. 아, 플레이어가 활 들면 같이 든다고요? 음, 그렇구나. 정정당당한 거였네. 미안해, 내가 졸렬했어. 어, 뭐야, 미안해! 자, 잡아봅시다. 일로와. 아! 방패 몇 개 있으면 확실히 난이도가 조금 낮긴 하겠네요. 근데 방패를 어디서 구하지? 보코블린 가장 가까운 거. 노인집에는 방패가 아까 지금 주워온 냄비 뚜껑이 노인집에 있던 거고, 아까 그 처음에 탑의 근처에 있던 애가 방패 들고 있었나? 걔를 좀 잡아볼게요. 여기에 없나 한번 봐야겠다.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방패가 없는 것 같기도 하고. 곤봉, 곤봉. 어, 저 방패 있다. 방... 방패 하나 더 얻었고, 방패 두 개면 되지 않을까요? <laughs> 그냥 갈까? 저 친구들 다 상대하기 너무 무서운데? 오케이, 가봅시다. 뭘 봐? 덤벼! 처음 거 한번 피해주고. 아니, 잠깐만. 왜 헤드가 자꾸 안 맞지? 내 에임이 이상한 건가? 원래 이제 여기서 딱 맞춘 다음에 머리 딱 맞추고, 그리고 칭 소리 들리면은 올라타가지고 칼로 때리고, 이거 반복하면 되는데. 턱을 쏴야 된다고요? 턱? 오, 그러네. 진짜 턱이네. 아, 감사합니다. 진짜 이거 팁 없었으면 나 계속 머리 쏘고 있었을 것 같아. 턱이 왜 약점인 거지? 맞고, 턱. 어, 좀 순조로운데? 좋았어. 와라, 와라, 와라.
어, 아니 아니 아니야. 잘못했어요! <laughs> 아, 잘하고 있었는데! 아, 맨날 좀 잘 되는 것 같은데 막 이런 소리 하면 맨날 망해. 어, 좀 순조로운데? 오늘 안에 잡을 수 있을까? 벌써 십일 트예요? 말도 안 돼. 그렇죠. 실수하면 무조건 그냥 바로 가는 거죠. 아니요, 무기는 더 없어도 돼요. 무기는 지금 이거 하나면 충분하고. 제가 실수를 안 해죠. 여기서부터 무조건 손. 아씨. 미안해. 어, 어, 아니 이걸 피해? 아, 안 돼. 아, 이럴 수가. 안 돼, 안 돼, 안 돼. 회복하지 마. <laughs> 아, 에이치피 회복하니까 너무 조급해진다. 아, 어떡하지? 회복할 타이밍을 주면 안 되는데. 화살 한번 미스나면은 진짜 다 꼬이네. 한 번, 두 번, 세 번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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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이, 뭐야, 이거. 사면 찍기 할 때는 그냥 피해야겠다. 아, 저거는 패링으로 칠라다가 자꾸 죽네, 저거. 아, 옛날엔 이 정도까지 아니었는데. 맞고, 턱. 아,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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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어? 아, 이게 아닌데. 벌써 이십 트예요? 많이도 했다. 좋아, 좋아. 몇 트 안에 깰까? 안 돼, 숫자, 숫자가 올라간다. 턱. 사십 트? 아, 사십 트요. 좋아, 사십 트 안에 깨는 걸 목표로 하자, 그럼. <laughs> 아, 한 번 실수하면 와장창 꼬이네. 왜 카운트하는 사람이 또 늘어났어? <laughs> 그만 늘어나요. 안 돼, 안 돼, 안 돼요. 준비하지 마세요. 말이 씨가 된다는 말 몰라요? 그리고 내, 나 왜 불 붙었어? <laughs> 아, 잠깐만. 나 몸에 불 붙었어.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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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 턱. 아, 아니야! 잘못했어! <laughs> 어... 그 거리에서 턱을 못 맞춘다는 게 말이 돼? 된다, 된다, 된다. 조금씩 된다. 와라. <laughs> 왔네, 진짜 왔네. 죄송합니다. 결국 기어이 삼십 번을 찍었네요. 야야, 이게 왜 맞아? 옆으로 피했잖아.
와, 벌써 삼십구야? 안 돼. 아, 안 돼. 아, 지형 잘못 잡았어. 나와선 안 되는 자리로 나왔어. <laughs> 가자! 좋아, 좋아. 막트, 막트. <laughs> 좋아, 좋아. 삼십구 트, 삼십구 트. 내 냄비 뚜껑. <laughs> 약속의 삼십구 트. 아, 잘하고 있었는데. 와, 삼십구 트. 안 돼! <laughs> 나쁜 놈아. 아, 이거 가망이 안 보이는데? 아, 거의 다 왔는데. 아. <laughs> 그래요, 아직 삼십구 판째지. 삼십구 이상 말할 사람들은 사유서 제출하세요. <laughs> 와라. 아니, 그런다고, 아, 나 왜 자꾸 오라고 할 때마다 냄비 뚜껑 부숴먹는 것 같지? 지금요, 삼십구 트째요. 빨리 삼십구 트라고 적어요. 팩트 적는 사람들 가만 안 둘 거야. 좀 죽어줘라. 근데 본계는 깰 거 다 깼어요. 야, 와, 와, 와. Come on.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안 돼! 아, 이럴 수가 말도 안 돼! 야, 거기서 패링이 삑사리가 난다고? 아. 아, 진짜 거의 다 왔는데 갑자기 현타 온다. <laughs> 맞아요. 삼십구 트 막트 가자, 이제. 아이. 아니, 이걸 왜 맞는 거야? <laughs> 이걸 맞게 하는 거 자체가 어, 너무 부조리야, 이거 부조리. 에이치피 삼밖에 안 되는 고추장 옷 입은 링크한테 진짜 너무 가혹한 거 아니에요? 풍압 한 대 맞았다고 죽어버리는 게 어딨어. 어느 얼룩말이 파괴력이 저렇게 세. 게임이 고증에 문제가 있구만.
탑승! 아, 진짜요? 그건 몰랐네. 왜 사자야, 얼룩말이? <laughs> 아이씨, 이 사기꾼아! 아이씨, 어이가 없네, 진짜. 하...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아니야, 너희 표, 포효를 보니까 별로 할 수 없어졌어, 갑자기. 살살하자. 오. 어, 옆통수 성공했다. <laughs> 대폭발이라니. 와라, 와라. 슬슬 바꿔놓는 게 좋겠죠? 오케이. 정신 차리면 돼. 정신 차리면. 아, 맞아요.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. 그래서 링크 bullet time 쓸 때 약간 기분이 좋아요. 괜히. 뭔가 액션감이 살아있는 느낌? 자. 자! 무릎을 꿇어라! 죽어라! 나이스! <laughs> 아! 깼다! 와.
미쳤어, 미쳤어. 빨리 삼십구 트로 도배하세요, 여러분. 편집할 거니까 빨리 삼십구 트라고 적어요. 삼십구 트. 한 사람당 한 명씩 적으면은 도배 아니에요. 삼백구십 뭐야? <laughs> 삼백구십 뭐야, 삼백구십. 아, 깼다, 깼다. 아무튼 깼다. 두 시간 걸렸다. 아, 그래도 오늘 안에 깼네. 오늘 안에 깼으면 됐지.
와 삼십구 트 안에 깨시다니 너무 수고하셨어요 유유유.
<laughs> 아, 갑자기 양심 너무 확 찔리는데? 저거를 돈으로 받으니까 양심이 그냥 훅 치고 들어오네. 마음속에 무언가가 앗! 앗 했어요. 앗.